이다. 파이리. 야, 이제 파이리 먹이 잘 먹이자.
어, 어, 맞아. 지금 파이리 먹이 먹을 시간인데 파이리가 랍스타 먹어.
파이리.
근데 우리가 파이리만 챙겨주면 안 될 거야. 다른 포켓몬도 상처받을 수도 있다고.
맞아.
음, 파이리, 그러면 너는 먹었지? 점심?
파이리.
가자, 모두 소환!
만들기.
얘들아, 이제 너희들은 파이리의 제자가 될 사람을 고를 거야. 파이리 누구를 제자로 뽑고 싶니? 공격력을 보고 네가 판단하렴.
아, 바, 꼼꼼, 꼼꼼.
꼼꼼이, 꼼투리, 꼼투리, 꼼투리.
꼼꼼.
자, 그럼 번데기랑 번데기가 제자였으면 좋겠니? 공격력을 보고 판단해야 될 텐데. 자, 공, 크로코의 공격력 해봐.
야, 그러면 일단 그러면 파이리를 위해서 대회를 열자.
자, 파이리의 제자 대기 대회 시작합니다.
파!
자, 파이리 공 둘이서. 아니, 아니, 야, 벌써 지기야. 아니, 공격을 하나도 안 썼으니까 그렇지, 얘는.
벌땡이! 벌땡이! 독침 영속!
도치!
붕댕이 엄청 센 방어막! 붕댕이 바람에 휩쓸림! 파이팅!
좋아, 누구를 제자로 하고 싶니?
아, 붕붕붕!
뿡뿡뿡!
붕붕붕!
뿡뿡뿡! 너도 제자가 돼야 한다. 야, 가! 자, 다음! 얘 왜 이렇게 강정적으로 싸워? 야, 너 반칙 썼어! 자, 시작!
사이클론 미사일! 아,
이빨로 집어라!
아,
다 먹을 수 있어, 얘는.
반사!
다 먹어! 누굴 제자로 하고 싶니?
맛있다!
누굴 제자로 하고 싶은 거야? 누구 둘? 둘, 둘을 정하려.
아, 마, 마!
마, 마샤도, 그 다음은?
음, 나 배틀을 하면.
아니, 크로코는 왜 안 정해?
그렇고? 그렇고? 탈락했으니까 안전한 거지?
크로코가 먹고 다시 반사했잖아.
어, 그러네. 그렇고.
자, 자, 이제 둘이 싸워볼 차례.
아, 아우,
버터플 맴맴! 버터플 나가채기!
안돼! 메뚜기! 메뚜기 엄청난 스피드!
버터플 점공격!
바타플스!
좋아. 버터플의 승리! 버터플 몸통 찌르기!
바타플!
누굴 제자로 하고 싶니?
파파파!
버터파?
바타 바바바.
자, 버터플. 자, 다음은 없니? 얘들아, 무섭니?
난, 나한테 포켓몬들이 있어. 나와!
근데 너희 포켓몬도 강화에 가야 다시 살아날 것 같은데.
더?
나의 포켓몬 제자들 다 가라!
마마! 꼬치!
좋아.
까쭈!
얘네, 얘네 중에 싸워서 제일 갖고 싶은 포켓몬을 정하렴. 자, 그러면 대회 시작! 피카츄 대 꼬치!
꼬치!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하얀 방!
가볍게 승리! 아싸. 피카츄!
피, 피카츄 아이언 테일!
피카츄! 꼬치! 꼬치 인테니언 테일!
피카츄 백만 볼트!
메가슛!
누굴 하고 싶니?
피카츄!
피카츄지? 자, 다음은 안킬로사우루스 대 티라노사우루스.
안킬로 공공미사일!
티라노사우루스가 너무 크긴 큰데. 티라노사우루스 이빨 공격!
아, 이때다! 단단한 등껍질!
티라노사우루스 입냄새 발사! 이때다! 티라노사우루스 이빨 찌르기! 누굴 제자로 하고 싶니?
띠띠띠! 야, 이제 파이리는 이제 이긴, 이긴 포켓몬만 할 거래.
띠띠띠. 파이리가?
어.
그래? 음, 어쩔 수 없지. 근데 얘는 여기 몸에 상처가 났는데 괜찮을까?
테네지! 테네지 스핀미! 테네지! 테네지 강, 강력한 손톱!
스피니 강력! 스피니 화염방사!
근데 이거 괜찮은 배치 맞아. 음. 자, 다음 도마뱀 대 티라노사우루스의 아기.
티라노!
티라노사우루스.
도마뱀이 위장술!
티라노 꼬리치기.
티라노, 티라노!
티라노 날려버리기.
티라노, 티라노! 이때다 도마뱀이! 도마뱀이 이때다. 어, 접착제!
티라노 발톱.
티라노 위장술! 이때다 도마뱀이 사이클론빈!
티라노 등껍질.
티라노 도마뱀이 다시 한번 투명화!
티라노 꼬리치기.
티라노 티라노! 이때다 도마뱀이 마지막이야!
티라노 화염방사.
티라노! 안돼 도마뱀이 실드 방어막! 도마뱀이 이때야 사이클론빈!
티라노 비. 누가 대체 이기는 거야? 예! 티라노 좀만 더 멋져. 좀 더야, 좀 더.
도마뱀이!
아, 티라노 잘했어. 티라노가 제자가 되구만.
오, 티라노사우루스 엄마도 티라노. 와, 티.
우와, 야, 되게 교육을 잘 받았나봐. 맴맴 대 티라노.